에이에프 길이라고 했어. 그럼 길이 찾는데 문제에서 정삼을 넣었지. 신기한 거 얘도 길이 같고 각도는 또 이거 표시하고 안 비디 디씨가 이 대 일이야. 그래서 얘가 하나, 둘, 셋이라는 얘기지. 그 길이비를 숫자로 하는 것보다 도형에 표시하는 게 좋다고. 정확하게 모르니까 그냥 길이비를 이게 물결 표시하는 게 제일 좋다고. 정삼각형 또 있네. 에이비가 한 변인 정삼각형. 그러면 이 두 개가 각이가 겹친다는 얘기지. 어디가 여기 겹치는 걸 공통각이라고 해. 얘 두 개가 합쳤을 때 육십 도지. 동그라미 별, 별, 동그라미 이렇게 표시하자고. 삼 케이가 에이씨야. 요거. 그러면 얘도 삼 케이잖아. 그럼 얘가 K? 케이케이 아니야? 여기서 필요한 게 이제 닮은 얘기다. 그럼 어디가 닮음일까요? 육십 도가 여기 육십 도고, 육십 도고, 얘도 육십 도야. 육십 도는 표시하시고, 또 얘도 육십 도, 얘도 육십 도지. 동그라미랑 여기 육십 도 표시, 동그라미 육십 도, 이 두 개가 닮음이가 얘네. 그러니까 이 두 개랑 얘가 닮음이라. 에이에프 찾는 게 요거 한 거죠, 왼쪽. A, 자, 에이씨가 삼 케이 줬잖아. 그러니까 요 두 개가 우리는 길이를 구할 수가 있는 거. 요거 에이씨디에서 삼 케이 대 케이지. 여기 육십 도. 그 다음에 얘는 에이이가 있고 얘가 육십 도거든. 그리고 F 되겠지. 각의 순서에 맞춰서 그림 그린 거야. 육십 도. 얘는 동그라미. 이렇게 된 거지. 이렇게 된 거지. 자, 그럼 찾는 거는 에이씨라고 했어. 자, 에이씨가 있을 때 에이에프 요거네. 얘랑 얘도 닮음이지. 같으지. 같은 얘기네. 이렇게 각의 육십 도 동그라미라면 얘가 D고 B고 구십 도 네. F가 되겠네. 그래서 비디가 얘가 이 케이야. 맞지? B가 맞지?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이어지면 이제 길이가 어? 삼 대 일이야. 삼 대 일이야. 구할 수 있죠. 삼 대 일은 나누기 삼이라는 얘기야. 여기서 나누기 삼 곱하기 삼분의 이렇게 곱셈으로 보면 돼. 그 얘도 곱하기 삼분의 일이야. 그럼 얘가 삼분의 이 케이야. 이 삼분의 이 케이가 비에프야. 삼분의 이 케이. 근데 우리가 A, B도 삼 케이인 거 알지? 빼면 되잖아. 안 보이는 거고 안 보이면 숨어있는 거 찾아야지. 얘 가. 나가 닮음인데 얘만 닮으면 이게 닮음이야. 그래서 결국은 에이에프라고 하는 게 에이비에다가 B 삼 케이에다가 삼분의 이 케이 된다고. 답이 삼분의 칠 케이 되겠지.